오늘 대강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은 말 그대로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성탄 전 4주간 동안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성탄절이 됩니다. 자, 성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꿔 말하면 아기 예수님이 구세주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곳곳에서 그에 대한 답을 줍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성경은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의 죄 때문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니 구속, 곧 죄 사함이 성탄의 본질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성탄절이 기쁜 까닭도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의미를 가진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함께 고민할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 즉 세례 주는 사람 요한의 모습을 조명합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의 정체성을 무엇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본문 3절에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이고 주의 길을 예비하고 곧게 하는 자라고 알려줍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입니다. 먼저 와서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 먼저 와서 예수님의 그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길을 곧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주의 길을 예비하며 주의 길을 곧게 하며 세례 요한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본문 2절과 8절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은 오직 하나, 회개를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곧게 하기 위해서 했던 일은 하나였습니다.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특별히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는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욕설을 퍼부으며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회개는 하지 않고 세례만 받고 심판을 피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공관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외쳤고 본문 5절과 6절에 있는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세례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주의 길을 예비하며 세례 요한이 한 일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회개를 외쳤고 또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맞기 위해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주님이 주신 첫 말씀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며 외쳤던 세례 요한의 외침과 예수님께서 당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외쳤던 말씀은 똑같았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다면 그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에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맞기 위해 준비해야 할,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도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하심이고 요청이고 또한 외침인 것입니다. 회개한다는 말은 헬라어 메타노에오의 번역입니다. 달리라고 하는 뜻의 메타와 생각하는 것이라는 뜻의 노에오의 합성입니다. 직역하면 생각을 달리한다, 생각을 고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회개는 생각의 변화 그 이상입니다. 삶의 근본적 동기와 방향의 완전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가던 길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가던 길을 돌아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누굽니까? 이미 생각은 바꾼 사람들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있었고 생각을 바꿨는데 그들에게 왜 회개를 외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생각만이 아니라 삶 자체를 바꾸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가 할 일은 회개입니다. 무겁고 힘든 것이지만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회개입니다. 어떤 회개를 해야 되겠습니까? 두 가지만 생각해 봅니다. 먼저 회개는 철저한 죄의 성찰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지은 죄를 깊이 성찰하고 지금까지 내가 지은 죄를 깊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절을 맞기까지 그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과제입니다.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시선은 밖으로 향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의 원인을 내게서 찾으려 하기보다는 남의 탓으로 돌리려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문제의 원인이 분명히 나에게 있는데 아무 상관없는 남의 탓으로, 환경의 탓으로 돌리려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문제는 항상 있는데 문제 해결은 없는 것입니다. 엉뚱한 데서 해결책을 찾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회개는 밖으로 향했던 시선을 안으로 돌리는 겁니다. 회개는 남에게 향했던 시선을 내게로 돌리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너무 들여다보지 않아서 들여다보는 것이 두렵다 할지라도 용기를 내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 아래 있는 수많은 허물과 죄를 발견하고 그 허물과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들여다보니까 정말 내가 죄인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남의 탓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들여다보니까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하나님, 다 내 탓입니다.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고백하는 겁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